나중에는 속도 조절을 해가면서 사연도 좀 받고 그리고서
음, 음. 네, 네.
음.
사연 받은 사연이 가사거든요.
네.
아, 아, 진짜?
가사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조절을 좀 했었죠.
맞아요.
야작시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해요.
네.
차에서도 많이 들어요.
음.
아, 야작시.
음.
자, 이날 만들었던 이 곡을 우리 또 어, 아모준과 함께
음.
어, 좋죠.
네, 야작실에서 또 들려드릴까 합니다.
좋죠.
우!
예, 우리 라이브 한번 슬쩍 준비를 해볼까요? 저도 기타를 다시 메고요. 들어오세요. 적재의 야간 작업실입니다. 네, 야작시 들려드릴게요.
비가 오면 생각이 나. 네가 자주 했던 말, 흥얼대는 내 목소리가 빗소리를 닮았다던 바람소리에 문득 잠에서 깬 이 순간에 네 생각이 다시 잠들래. 넌 지금 어디에 있을까? 뭘 하고 있을까? 새벽이면 자꾸만 그 시절을 살게 돼. 비 내리던 어느 여름밤 내 손을 감싸던 너의 온기, 그 모든 게 생각나. 그 시절을 살게 해. 넌 어때?
넌 지금 어디에 있을까? 뭘 하고 있을까? 새벽이면 자꾸만 그 시절을 살게 돼. 비 내리던 어느 여름밤 내 손을 감싸던 너의 온기 그 모든 게 생각나. 그 시절을 살게 해. 넌 어때? 음.
감사합니다.
적재의 야간작업실.